유보율이 삼천이백 퍼센트. 네, 안녕하세요. 어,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한샘 되겠습니다. 어, 한샘 코드번호 공공구이사공 되겠고요. 어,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어, 구월 삼일 오전 열한 시 오십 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어, 일단 한샘이라는 종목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어, 오늘 이제 호가창 보시면은 물량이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방향성을, 어, 방향성이 대체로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좀 양봉이기 때문에, 어, 조금 사는 사람들이 그래도 매도 물량보다는, 어, 매수 물량이, 어, 많다. 요렇게 좀 되겠고요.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어, 코로나십구가 터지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리모델링이나, 어, 리모델링이나 이런 가구 업체들이 굉장히, 어, 수혜를 받았습니다. 그 수혜가 뭐냐면, 어, 집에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는 집에다가 이제 뭐 모델링이나 이런 것들 꾸미고 싶잖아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러다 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이제 코로나의 수혜주가 될 수가 있었고, 그리고 최근에, 어, 롯데하고 한샘이랑 같이 어, 좀 인수를, 롯데에서 이제 한샘을 인수를 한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어, 전체적으로 조금 기대감이 조금 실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보시면은 한샘이라는 종목은, 어, 리모델링 그리고 가구 업체 지금 현재 일 위입니다. 일 위. 어, 그러기 때문에 일 위 업체들은, 어, 굉장히 막강하죠. 왜냐면은 투자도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일단 유보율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유보율 한번 볼까요? 유보율이 삼천이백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부채총계 구십삼, 영업이익 천삼백삼십팔억, 구백삼십일억에서 천백삼십팔억으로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기 때문에, 어, 증가를 했는데 이제 뭐 인수, 이게 매각 이슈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랐고, 지금 전체적으로는, 어, 추세선을 돌파를 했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하락 추세선에서 이제 모든 개인 물량을 다 이제 매집을 하고, 어, 이제는 이십일선을 뚫었기 때문에, 어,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어, 양호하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사모펀드 쪽에서 이제 인수를 하려고 하는데 그런 부분들도 한번 읽어봐야겠죠.
아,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 어, 롯데그룹이 국내 일 위 가구 인테리어 업체인 어, 한샘의 인수 파트너로 부상하고 있다. 다만 어, 신세계그룹, 현대백화점그룹 등도 어, 관심이 드러나는 것으로 알려졌다. 어, 이제 사모펀드 쪽이죠. 어, 사모펀드 쪽 롯데그룹, 신세계그룹, 현대백화점그룹이 관심을 어, 드러나는 것으로 전해졌고, 어, 아이엠엠피이 양도하는 양의 계약서를 교환을 했고, 매각 대상 지분은 약 삼십 점 이 퍼센트, 한샘 인수 자금을 조달할 금융권과 전략적 투자자 에스아이를 찾고 있었다. 현대그룹이 한샘을 인수를 적극적으로 하는 배경에는 전국에 사백사십여 개의 매장을 보유한 가전 매장 롯데 하이마트를 두고 있지만 가구 브랜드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인수 관련 최종 결정은 이번 주, 어, 롯데그룹 신동빈 회장이 일본에서 귀국하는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어, 신 회장 귀국하면서 롯데의 다른 투자 결정도 속도가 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롯데그룹은 최근 인수합병 시장에서 공격적 행보를 보이고 있다. 올해 삼월 중고거래 플랫폼인 중고나라에 투자를 했고 카카오, 씨제이 등으로 어, 유력한 후보. 와, 괜찮네요. 그쵸? 그래서, 어, 요런 기대감이 남아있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수급적인 측면을 본다라고 한다면 구천칠백사십육억 순매수. 아, 구십억이네요. 구십억. 백만원, 천만원, 십억, 구십억 정도 지금 현재, 어, 기관이, 어, 매수 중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상승 반등 일어날 수 있도록 기대를 한번 해보죠. 좀 보겠습니다. 한샘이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어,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 네이버에서 어, 에이피투자연구소를 치시면은 어, 조금 보기 쉽게 요렇게 좀 상단 링크에 어, 조금 종목이, 아, 종목이 아니라 어, 요렇게 홈페이지가 뜨게 되겠습니다. 그냥 들어가시면요. 어, 여기 이제, 음, 여기서 이제 동행 세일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특가 판매로 굉장히 많은 것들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오백육십만 원짜리 가격이 이제 백만 원짜리로 지금 현재 특가 행사 할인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어, 무료 추천 종목을 한번 쳐보시면요. 어, 저희 이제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죠. <coughs> 죄송합니다. 미국 시장에 대해서 어, 장전 브리핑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미국 시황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고 시황이 어, 잘 갈 것인가 빠질 거가, 빠질 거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참고적으로 좀 보시면은 어, 투자하시는데 조금 어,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P투자연구소 어, 카톡 친구 혜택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아홉 시가 되면은 저희가 이제 종목이 나가죠. 여기 보시면은 유라테크 일 차 목표가가 달성이 되었는데, 어, 아홉 시에, 정확히 아홉 시에 유라테크 현재가 어, 만 이천칠백 원 기준 매수를 해서 어, 정확하게 십사 점 육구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현재 수익 달성했고, 넥스트 사이언스 어, 이만 구천백 원 일 차 목표가 달성이 되었고요. 어, 오 점 삼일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도움받아 보실 분들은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테마주 검색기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테마주 개-, 검색기는 어, 무료로 지금 설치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이런 분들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주식을 처음 접해 도움이 필요하신 분, 주식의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으신 분, 어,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